자, 시작을 해볼게요. 십육 페이지 삼 번 설명해달라 그래서. 네. 자, 십육 페이지에 삼 번에 나와 있는 게 칠분의 삼. 자, 이거를 소수로 나타내었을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그리고 순환마디의 숫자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리고 순환 소, 순환, 뭐냐, 소수점 아래 백 번째 자리 숫자를 구하라. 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자, 이제 얘를 하기 전에 우리가 항상 이걸 할 때 외우더라고 한 게 있어요. 네, 어떤 식으로 외우라고 얘기했냐면 칠분의 일 정도는 암기를 해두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설명해주면서 다 적으라 그랬죠. 네, 근데 다 적기만 했겠죠. 네, 그리고 쓰지는 않았을 테니까. 아, 마스크 해야 돼. 자, 자, 그래서 칠분의 일만 먼저 알려드리면 칠분의 일은 영 점 일사이팔오칠이에요. 이 순환마디가 이렇게 반복되는 거라고. 뭐 말해도 돼.
포스트.
<laughs> 어?
포스트.
포스트?
네.
포스트.
아, 제가 고를래요.
자, 고르고 앞에 주세요. 자, 그래서 이거를 암기를 해뒀다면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칠분의 이도 알 수가 있는 거야. 왜냐면 칠분의 이는 첫째 자리만 알면 되거든요. 자, 그럼 칠분의 이의 첫째 자리는 어떻게 써야 돼?
어, 영,
나누기 해봐야죠. 이 나누기 칠이잖아. 그럼 영 점 영이고 몇 번 들어가?
이.
이로 들어가니까 이로 시작되는 데를 보는 거고, 이로 시작되는 봤을 때 뒤에 있는 영 점 이팔오칠일사가 반복이 된다고.
음.
이해됐죠? 그럼 칠분의 삼. 그러면 첫째 자리가 뭐예요? 소수 첫째 자리. 칠분의 삼은
어,
몇이겠어? 상호.
네.
칠분의 삼은 소수 첫째 자리가 몇이겠어?
어,
나누라고 이렇게. 나누면.
사,
응? 그렇지. 그러니까 사부터 시작한 걸 보고 사 다음에 쭉 쓰면 뭐야? 사, 이, 팔, 오, 칠, 일.
팔,
자, 이렇게 나타낼 거고. 지금 얘한테 필요한 건 요거죠? 사, 이, 팔, 오, 칠, 일. 지금 삼 번 문제에서는 얘가 필요했던 거고. 계속 쓸게요. 우선 칠분의 사. 얘는 나누면은 오부터 시작해서 영 점 오칠일 사이팔. 자, 칠분의 오는 나누면은 칠부터 시작해서 영 점 칠일 사이 팔 오.
칠분의 육은 영 점, 지금 팔부터 시작하니까 팔, 오, 칠, 일, 사, 이. 자, 이런 식으로 순환마디가 여섯 개씩 반복이 된다고. 자, 그래서 칠분의 일일 때 순환마디 정도는 조금 칠분의 일만 암기를 해 두시면 그러면은 나머지들은 좀 쉽게 구할 수 있다. 이해하시죠? 무슨 얘기지? 자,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이제 알고 있으면 되고, 순환마디가 여섯 자리인 건 얘만 있는 게 아니지. 또 있어. 십삼분의 일. 네, 이런 것들도 지금 순환마디는 여섯 자리인데 그것도 그럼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거는 잘 안 나오니까 나중에 나올 때, 그리고 잘 안 돼 있더라도 걔는 그냥 나눠. 어, 어쩔 수 없잖아. <laughs> 이 그거는. 얘는 자주 나오니까. 어, 그러니까는 이거 가지고 조금 이용을 해주셔라. 근데 아직 문제 안 끝났죠? 삼 번에 일 번 순환마디의 자리 개수가 몇 개냐 그랬으니까 일 번 답이 뭐예요? 육이죠. 네, 여섯 자리잖아요, 지금 순환마디가. 그 다음에 이 번 백 번째 자리 숫자가 뭐냐 그러면 얘네들을 계속 반복을 시켜서 백 번째를 구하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백 번째를 구하는 거 지금 이거 봐야죠. 자, 얘를 봤을 때 백 번째를 구하는 건 계속 세는 게 아니고 백을 순환마디 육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섯 개씩 몇 번이 반복되는지가 우선 몫으로 나오는 거라고. 그래서 첫 번째 일이 들어가면 육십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사십이 남고, 그 다음에는 몇 번 들어가? 여섯 번 들어가겠죠? 육, 육에 삼십육이고 사가 남고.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무슨 얘기냐면 순환마디 여섯 자리 얘가 열여섯 번이 반복된 거야. 그럼 열여섯 번이 반복돼 있으면 몇이겠어요? 구십육 번째 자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백 번째 가야 되니까 앞에서부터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나머지의 개수를 첫째 자리부터 세는 거야. 네. 그러니까 답이 이 번 답은 뭐가 돼요? 네 번째 자리였으니까 오가 되는 거지. 예를 들어 여기에 이라고 써 있었다면 그럼 뭐 해야 돼요? 이. 여기에 오라고 써 있었다면 칠. 여기에 영이라고 써 있었다면 영이라고 써 있었다면 그러면 맨 마지막 거야.
아,
무조건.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런 것들도 알아주시면은 문제를 푸는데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 옆에 십삼분의 이가 나왔어. <laughs> 십삼분의 이가 나와 있어. 네. 나눠는 드릴까요? 네. 십삼분의 이.
이, 사 번이죠. 사 번에 십삼분의 이라고 나왔는데 얘처럼 외워놓으면 빨리 할 수 있지만 빨리 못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나눠. 그러면은 제일 처음에 들어가야 될 게 뭐가 들어가야 돼요?
영,
영. 그리고 영 하나 붙죠? 그럼 뭐 들어가요?
일,
일. 그래서 십삼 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뭐예요?
칠, 영,
칠로 내려오고 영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럼 이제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될 게 뭐야?
오,
어, 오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오가 들어가니까 어, 육십오.
육십오,
어, 이제 곱하기가 돼요. <laughs> 자, 그래서 다시 오가 내려오고. 자, 이번에 몇 번 들어가?
세 번,
어, 세 번. 그럼 몇이야?
사십구,
어, 삼십구. 자, 그러면 몇이 나와요? 십일. 자, 다시 영 붙었죠? 자, 이제 백십이야. 조금씩 숫자가 커지네. 얘는 몇 번 들어갈까?
팔,
여덟 번.
음, 여덟 번. 자, 팔이면 몇이야?
백사.
어, 백사. 어우, 잘한다. 자, 그래서 얘가 육십이 됐어. 그 다음에
오, 아니야, 삼, 아니, 사, 오, 아니,
사. 아까 삼이 오십이었잖아. 그러니까 사 정도 들어가면, 그러면 얘가 오십이.
육십이,
그래서 팔이 남고, 마지막에 한 다섯 번이면은 아까 이었으니까 한 번 더 들어가겠죠.
다섯 번.
여섯 번,
여섯 번. 네, 그래서 여섯 번 들어가니까 칠십이,
이,
팔. 어.
아, 팔.
그래서 다시 이가 나왔죠. 그럼 이가 나온 게 얘죠. 그지? 이제 아, 반복됐구나. 이제 확인이 된 거니까. 자, 그래서 얘를 써주면 얘는 영 점 일오삼팔 사육이 반복이 됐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는 거고, 이제 오십 번째가 뭐냐고 그랬으니까 똑같이 방식으로 생각하면 이 오십을 뭐로 나누면 돼요?
어.
순환 마디의 개수로 나누는 거야. 그럼 몇 번 들어가? 육, 팔에
팔.
사십팔. 그럼 이가 남죠. 자, 그러면 숫자가 몇이야? 오. 그래서 답이 될 수 있는 건 사 번이다. 네, 이런 식으로 네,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오케이?
네.
이해돼요? 자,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확인을 해줄 수가 있다.
우선 멈출까? 자, 지금 십구 페이지 십삼 번부터 봐주시고요. 문제를 풀어드리고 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페이지 십삼 번에 십사분의 오랑 그 다음에 사십팔분의 이십육이랑 자, 이렇게 써있는데 어떤 자연수 A를 각각 곱하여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유한소수려면 분모에 뭐만 있어야 된다고?
이, 오.
어, 이랑 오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얘네들 지금 뭐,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처음에 약분이 되는 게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보는 거고, 약분이 되는 게 없으면 그 다음에 분모를 소인수 분해하는 거고. 어, 순서는 이런 식으로. 자, 우선 얘는 약분이 되는 게 없죠. 근데 분모 소인수 분해 안 해봐도 바로 알죠?
네.
뭐랑 뭐예요?
칠,
어, 이랑 칠이 곱해진 거고 분자는 오가 있는 상태예요.
칠.
자, 밑에 있는 분모는 약분이 되죠?
약분
이로 약분하니까 몇이야?
이십사, 이십사,
이십사분의 십삼. 이제 더 이상 약분되는 게 없으니까 소인수분해 하겠지? 그럼 분모 뭐야?
이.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면
아.
이의 세제곱
이의 사제곱. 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어디서 사제곱 나왔었는데.
여기요.
네. <laughs> 어디서 사제곱이 나왔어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 거, 없어져야 되는 애들이 어떤 숫자냐. 얘는 뭐가 없어져야 돼요?
칠,
칠.
응, 얘는 칠이 없어져야 되고, 얘는 뭐가 없어져야 돼?
삼,
삼이 없어져야 되고. 자, 두 개가 없어져야 된다는 거. 그럼 동시에 없애려면 몇을 곱해야 되냐? 그러니까는 얘도 없어지고 얘도 없어지는 칠이랑 삼의 최소 공배수를 만들어주는 거죠. 최소 공배수가 L이잖아? 기억나니? L? <laughs> 네. 그래서 이십일을 곱해줘야 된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은 얘는 값이 이분의 십오가 될 거고, 얘는 곱해주면은 팔분의 그 다음에 칠은 칠, 칠, 삼, 이십일, 구십일이 될 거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타내서 유한소수로 표현해 줄 수 있게 됐다. 그래서 답은 이십일. 여기까지 오케이? 됐죠?
네.
자, 이제 십사 번으로 갈게요. 자, 십사 번은 지금 삼백분의 x를 소수로 나타내면 이랬어요. 삼백분의 x. 자, 근데 나타냈더니 어떻게 바뀌었다 그랬어? y분의 십일이 됐다고 얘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나왔냐면 유한소수가 또 돼야 된대요. 그럼 분모를 소인수분해 또 해봐야 되겠죠? 삼백을 소인수분해 해보니까 지금 바로 쓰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이 삼백이거든요. 거기 분의 x예요. 자, 이렇게 돼 있다. 자, 당연히 유한소수 되려면 누가 없어져야 돼요?
삼.
음, 삼이 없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삼이든가 삼의 배수든가 네. 삼의 배수면 어차피 삼은 없어져, 약분돼서 없어질 테니까. 이해되시죠? 근데 왜 삼의 배수라고 얘기를 했냐면 여기 보니까 분자가 몇이 남아있어야 돼? 약분을 해놨는데 십일이 남아있어야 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얘가 삼이라고 하면 당연히 약분하면 일이 되는 거고, 그러면 십일도 곱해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렇게 돼서 얘한테 삼에다가 십일까지 곱해진 숫자가 x가 되는 거야. 그래서 x는 삼 곱하기 십일이어서 삼십삼.
아,
자, 이제 그럼 삼십삼인 걸 알았어. 알았으면 원래대로 계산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삼십삼을 대입해서 다시 정리를 해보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삼십삼이죠? 그래서 약분을 시켰죠? 그래서 얘가 십일이 됐죠? 그럼 얘는 이제 똑같아졌고, 자, 남은 걸 곱하니까 몇이에요? 백이잖아. 그러니까 y의 값이 뭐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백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얘가 얘니까. 오케이?
네.
음. 자, 그래서 x에서 y를 빼라 그랬어요? 네. 그래서 x에서 y를 빼야 된, 어, 끝난 게 아니었어요. 죄송해요. 얘 삼십삼 아니죠?
네.
왜 아니에요? 범위가 있잖아.
음.
범위가 지금 뭐야?
육십이,
음, 육십에서 x가 어, 팔십 사이에 있어야 된다. 네. 그러면은 여기에 나타낼 수 있는 거 삼십삼은 이 사이 없잖아?
음.
어, 그러니까는 얘네들도 약분이 되는 수가 필요하네요. 그럼 지금 위에 잘못 구한 거야. Y도 잘못 구했어. 다시 쓸게요. 이 사이에 되려면 지금 얘가 삼십삼이라고 우선 생각했어. 근데 더 약분될 수 있는 숫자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도 약분시키려면 몇을 곱하면 돼? 육을 한번 곱해보는 거지. 오도 한번 곱해보는 거야. 얘가 삼십삼에다 오를 하나 곱하면 근데 이 사이가 아니야. 너무 커. 여기다가 이를 곱해야지 육십육이 되겠네. 어, 그러니까는 여기 있는 숫자는 다시 쓰면 x가 삼십삼이 아니라 이까지 곱해서 약분시킬 수 있는 숫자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도 곱해진 육십육이 x인 거야. 육십육이 x라고 생각을 해주면 여기가 이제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십일이었겠죠. 육십육. 분모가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이었을 거예요. 자, 이제 약분을 다 시킬 거야. 삼도 약분하고 이도 하나 약분하고, 그러면은 얘는 이 곱하기 오의 제곱이 남고 분자가 십일이 남은 거죠.
네.
음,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얘랑 얘랑 곱하면 몇이야? 오십이죠?
네.
y가 오십이야.
그래서 x에서 y를 빼라 그랬네? 그러니까 육십육 빼기 오십이야. 답은 십일. 이렇게. 그러니까 함정이 숨어 있었죠. 네. 자, 육십에서 팔십 사이가 있어야 된다는 거 생각하시고 문제를 푸셔야 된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십오 번은 어떤 자연수에 영 점 삼 땡에 곱해야 할 것을 잘못해서 영 점 삼을 곱하였더니 그 계산 결과가 바르게 계산한 결과보다 일만큼 작게 나왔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때 어떤 자연수를 구하시오. 자, 어떤 자연수가 x인 거야. 이 문제는 좀 어려워요. 여기다 써보면 십오 번에 어떤 자연수는 x인 거예요. 구하고 싶은 수는. 근데 영, 영 점 삼 땡을 곱해야 할 것을, 자, 영 점 삼 땡을 지금 곱한다 그랬어요, 얘한테. 자, 원래는 이게 맞는 거죠. 이게 바른식. 그러면 그 다음에는 잘못된 식이 있, 있겠죠? 곱해야 했는데 잘못해서 영 점 삼을 곱하였더니 x에다가 영 점 삼을 곱했대요. 이게 잘못된 식이야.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그랬는데 그 결과를 바르게 계산한 결과보다 일만큼 작게 나왔어. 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잘못 계산한, 바르게 계산한 거에서 잘못 계산한 걸 빼니까 그게 일 작단 얘기잖아요. 그래서 식을 써주면 영 점 삼 땡 x 빼기 영 점 삼 x를 했더니 그 차이가 일만큼 차이 난다. 자, 이렇게 이제 식을 써줄 수가 있게 되는 거고, 거기에서 이제 계산을 할 때는 분수로 바꿔서 계산해야 돼. 네, 그래서 여기다 이제 계산을 해주면 여기다 쓸게요. 자, 그럼 얘는 분수로 바꾸면 구분의 삼이거든요. 그죠? 그러니까는 약분해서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얘는 십분의 삼 x, 이게 일. 근데 보니까 방정식이죠. 전체적으로 뭐 하는 게 나아? 삼십을 곱하는 게 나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에서 생각을 해주시면은 삼십을 곱해주는 거죠. 얘한테 삼십을 곱하면 십 엑스, 얘한테 삼십을 곱하면 구 엑스, 얘한테 삼십 곱하면 삼십.
구.
그러니까 x는 삼십. 이렇게 숫자가 나오게 되는 거야.
오케이? 음. 자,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십오 번도 풀었다. 어우, 시간이 몇 시니?
오십 분.
아, 하나만 더 풀자. 어.
오십이 분.
어. 아, 아, 풀 시간이 애매하네요. 내일까지 해야 되겠다.
예.